재찬이 큐티 노래하면서 큐티 시작할까요?
네.
음, 시작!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자, 기도 한번 같이 해보자. 시작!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세요 라는 제목이야. 엄마가 말씀 읽어줄게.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사십 절. 내가 산에서 보여준 모양 그대로 만들어라. 자, 찬아, 여기 있는 모양을, 모양처럼 보자. 찬아, 여기 있는 모양처럼 옆에 한번 그려볼까? 찬이 좋아하는 색으로 해보자. 무슨 색 할까?
음, 파랑색.
음, 파랑색. 찬아, 요거 동그란 거는 점이라고 해. 그리고 이렇게 점이랑 점 이렇게 쭉 인 건 선이야, 선. 찬이 이 모양대로 한번 여기 그려볼래? 음, 맞아. 요것도 한번 해봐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한번 해볼래? 아야.
반듯하게, 반듯하게, 반듯하게.
오, 잘하네.
반듯하게.
음, 맞아. 요것도 해봐봐. 맞아. 요것도.
반듯하게, 게, 게, 뾰족하게, 반듯하게.
음, 맞아. 여기 가르쳐준 대로 찬이가 착착착 했지.
잘했어. 찬아, 아까 찬이가 엄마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 했지? 엄마가 요거 사람 많은 거 무슨 내용인지 한번 이야기해 줄게. 찬아, 봐봐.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지 한번 볼까? 찬아, 이게 뭐 같아?
집.
맞아. 집이랑 비슷한데 이거는 하나님의 집이야. 교회랑 비슷한 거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이랑 재찬이랑 같이 있으려고 이 집을 만들어라고 하셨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여기 이렇게 큰 천으로 덮어라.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주셨어. 네, 하나님은 재찬이를 정말 사랑하셔서 재찬이랑 같이 있길 원하셔.
재찬이 하나님 여기 있어.
맞아, 재찬아님 여기 마음에도 있어. 우리 재찬이랑 항상 함께하고 있길 원하셔. 응, 재찬이도 그렇지?
네.
응, 우리 재찬이 큐티도 재밌게 하고 항상 하나님과 같이 있길 엄마가 기도할게.
네.
응, 마지막 기도. 엄마 따라 기도하세요. 눈 감고. 응.
하나님,
응, 저와
저와
늘 함께 해 주셔서
늘 함께 해주셔서 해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